네, 안녕하세요. 190TV 제임스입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190TV 회원님들은 25년 최고의 주식을 몰빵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상한가도 가고 기분 좋죠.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주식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전고가 13만 2천 원이었죠. 그 전고를 뛰어넘을 때 2배, 3배, 4배 확 오른다고, 수익이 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오늘 어떻게 보면 13만 2천 뚫자마자 16만 상한가 왔죠. 하여튼 너무 행복한 한 주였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어떻게 보면 작년 10월부터 제가 몰빵 가서 이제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계속 이제 했는데 어떻게 보면 하한가도 맞고 저는 이제 그때 한 11월 달 이렇게 되면서 기술이전 계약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여튼 그게 좀 delay가 됐죠. 그래서 지금 뭐 4월 달까지 왔는데 그래봤자 뭐 한 10월 달 한 6개월 정도 기다렸네. 맞죠? 6개월 정도 기다렸는데 그래도 지금 저희 방에는 다들 수익권이니까 좀 신기하죠. 아마 이런 어떻게 보면 저희 멤버십 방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종목 하나 정해놓고 떨어질 때마다 계속 사라 사라 사라, 하늘이 주신 기회입니다. 비중 더 실으세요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다 우리 방에 물린 사람 한 명도 없이 다 수익권으로 지금 해피하게 있는데 뭐 지금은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절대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알테오젠 뭐 400%, 500%, 900% 수익 날 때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단타 치면 안 된다. 목표가까지 쭉 들고 가셔야 이제 크게 먹을 수 있다. 그래야 주식으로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은 10조까지는 절대로 단타 치지 만다. 사고 파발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이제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오늘 뭐 계속 의외로 오늘 제가 그 감사 인사도 많이 받고 카톡도 많이 받고 연락도 되게 많이 받고 오늘 제 배터리가 없더라고요. 계속 전화 받고 뭐 카톡 오고 이래가지고 좀 바빴는데 여튼 이제 제가 의외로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 리딩방에서 추천해 준 종목도 많이 들고 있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리딩방하고 제가 이제 차이점 이런 걸 좀 정리해 봤어요. 그런데 요걸 한번 보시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상대방 얘기하는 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가를 보라고. 그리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이면 따라하면 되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으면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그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첫 번째, 리딩방은 일단 내일을 맞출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그러니까 저점, 타점을 맞춰준대요. 그러면 내일을 맞춘다라는 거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나 상식적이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내일을 다 맞추면 얘는 전 세계 부자가 돼야 됩니다. 워렌 버핏보다 더 부자가 돼야 됩니다. 근데 부자가 돼 있냐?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상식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아요. 내일은 못 맞춥니다. 맞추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는 너무 오만한 생각입니다. 지금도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서 내일을 맞춘다? 이런 오만한 생각을 가지고 주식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내일은 못 맞춘다. 그거를 어떻게 보면 정상을 두고 나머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저는 이게 내일을 못 맞춘다는 게 제 입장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리딩방 보면 뭐 전문가한테 뭐 주식 상담 많이 하잖아요. 이 종목 어떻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이 저점 줄 긋고 고점 줄 긋고 하는 말이 이겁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무릎에 서서 어깨 파면 먹는 게 요거밖에 안 됩니다. 조만큼 먹는 거예요. 그냥 돈을 못 벌어요. 뭐 20% 30% 먹는 게 그게 다라니까요. 근데 제가 얘기했지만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아마 제가 얘기했잖아요. 13만 2천 원 그 종고를 뚫으면 아마 날아갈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게 똑같습니다. 오늘 아마 다 느꼈을걸요. 13만 2천 원 뚫자마자 지금 상한가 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이 펩트론이나 알테오젠 이런 위대한 기업들은 매출과 영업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그런 애들은 뭐냐면 이렇게 무릎에 서서 어깨에 파는 거는 성숙주, 삼성전자 같은 애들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런 성장주는 계속 천장을 뚫고 우상향한다니까요. 그렇게 이런 애들은 무릎에 서서 어깨에 팔면 안 됩니다. 얘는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두 번째는, 예, 세 번째는 이제 단타. 단타가 이거죠. 뭐 내일을 맞춘다는 거니까. 뭐 단타에서 큰 돈 못 법니다. 왜? 목표 수익률이 작아요. 얘는 기껏 해봤자 3%, 5%, 10%, 30% 먹으려고 단타 치잖아요. 근데 저는 얘기했다시피 5%, 10%, 30% 그거는 내가 모르는 종목 단타로 테마로 들어가잖아요. 일단 비중을 못 실어요. 왜? 불안하니까. 잘 모르니까. 그리고 떨어지면 잘 모르니까 변동성이 약해요. 취약해요. 그리고 먹을 때는 5%, 10% 먹고 손절은 30%, 40% 한다니까요. 그리고 방치해버린다니까. 백화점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옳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얘기했다시피 몰빵 투자를 하는데 그 몰빵 투자를 어떻게 보면 모멘텀과 투자 기간을 보면서 몰빵 투자를 해라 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펩트론의 모멘텀은 전 세계 1위 제약사 릴리한테 기술 이전이 상반기 내에 된다. 투자 기간이 상반기죠. 그러면 이제 지금 4월 달이니까 몇 달 안 남았죠. 상반기가. 그러면 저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6월 달이 끝나면 이제 상반기잖아요. 그럼 6월 달에 이제 기술 이전 나오면 시세 뭐 한 달, 두 달 정도 보면 한 8월 달 정도 러프하게 잡으면 8월 정도에 매도하겠다면 지금 이제 한 5개월만 참으면 되잖아요. 러프하게. 5개월 안에 다 쇼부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5개월보다 더 짧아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겠죠. 근데 이제 러프하게 제가 보수적으로 우리 회원님들 여기까지는 생각하고 있어라라는 게 제가 보기에는 5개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펩트론은 상반기 그런 모멘텀이 있어서 투자 기간이 또 있어서 그렇고, 이제 우리가 하반기에는 이제 알테오젠, 그게 10월 1일 키트루다 시판이 되고 마일스톤이 2.5조 영업이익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도 한 300, 400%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상반기 펩트론, 하반기 알테오젠으로 이제 25년 투자 전략을 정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분산 투자해라. 제가 이거 영상도 만들었지만 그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뭐 리서처 TV도 그러잖아요. 뭐 알테오젠 50 넣고 펩트론 50 넣겠다. 뭐 또 리가캠 뭐 30%, 뭐 인벤티지 랩 10% 뭐 이렇게 넣겠다. 그러면 돈 못 번다니까요. 오늘도 봤다시피 주도주가 간 거잖아요. 주도주가. 예? 주도주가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 이런 주도주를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분산 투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같이 이제 효율적으로 투자는 실전 투자는 어떻게든 이제 작은 돈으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니까, 그 극대화에 뭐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확실한 종목을 찾고 그게 모멘텀과 투자 기간을 보고 그 다음에 비중을 실어야 됩니다. 그 비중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분산이 아니라 몰빵이라는 거죠. 그래야 어떻게 보면 이제 큰 수익을 난다. 그래서 제가 몰빵했던 지금 펩트론이 2배, 3배 가야, 5배 가야 이게 1억을 넣었으면 2배, 3배, 뭐 5배면 5억이 되는 거고, 하반기에 또 알테오젠해서 300% 먹으면 15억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몰빵으로 투자해야지, 이제 알테오젠 50% 넣고 펩트론 50% 넣고 이렇게 두 개 다 가져간다. 그러면 저는 수익이 몰빵 투자보다 현저하게 떨어질 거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많이 질문 주신 내용이 이겁니다. 릴리 기술 이전. 지금 이제 많이 상한 깠는데 사도 되나요? 계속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릴리 기술 이전 나오기 전까지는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 나오고 나서 상한가 한두 번 맞고 나서 그때 매도는 고민하셔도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 한 주라도 어떻게 하면 땡빛을 내서라도 더 살지를 고민해야 될 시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laughs> 똑같이 돼 있죠. 저는 이제 지금 사도 되나요? 요것도 같은 내용인데, 지금 현재 펩트론이 지금 16만 4,700원에서 시가총액이 3.8조입니다. 3.8조. 제가 항상 얘기했다시피 그 주가보다는 시총을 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야지 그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8조면 제가 극보수를 보는 게 10조입니다. 10조. 그리고 좀 max로 내가 잘하면 갈 수 있는 게 20조다. 제로를 봤을 때. 그러면 이제 10조에서 20조야. 그러면 극보수를 보면 250% 수익이고, 지금 3.8조면 이제 4조를 잡으면 4, 5, 20이죠. 그러면 5배가 500% 수익 날 수 있는 거죠. 500% 이상. 그래서 250%에서 500% 이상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릴리 기술 이전 전까지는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사시면 됩니다. 왜? 우리 뭐 이제 50만 원, 100만 원 갈 종목을 이제 20만 원도 안 왔는데 지금부터 이제 벌써 많이 올랐다. 뭐 차트 보니까 너무 많이 올랐는데 저점 대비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보면 아직도 너무 저렴합니다. 저는 알테오젠 3조부터 투자했거든요. 근데 작년에 24주에 23주에 exit를 했으니까 그런 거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 펩트론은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이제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4조도 안 된다 하는 건 너무나 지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라이릴리 기술 이전 계약 규모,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대감으로 저는 2, 30만 원 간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6월에 나든 올해 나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천천히 나와도 된다. <laughs> 지금 분위기 받을 때 혹시 뭐 빨리 나올 필요 없다. 기대감으로 한 2, 30만 원 가서 그러고 나서 한 30만 원 가서 기술 이전 딱 나와가 한 50만 원, 100만 원 가는 게 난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기술 이전 이제 언제 나와요? 빨리 나와요? 이런 거는 별로 의미 없어요. 천천히 나와야 된다. 지금. <laughs> 왜? 이랬든 저랬든 임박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약 규모가 어느 정도 나올지 좀 예측을 해봤는데, 일단 20년도에 이제 알테오젠이 되게 비슷하잖아요. 이것도 플랫폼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펩트론도 플랫폼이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20년도 키트루다 기술 이전을 했을 때 그 기준을 보면 우리가 뭔가 저도 직장생활을 했지만 산출 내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근거가 뭔데 이 산출 내역이 있을 건데, 저는 아마 올해 매출을 가지고 하기에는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죠. 보통 이제 작년, 직전 연도를 많이 따지잖아요. 직전 3년도, 직전 5년도 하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직전 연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성장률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20년도 기술 이전 나오기 전에 이게 그때 6월 24일에 발표를 했잖아요. 기술 이전 딜이 나왔는데, 그러면 19년도에 키트루다 매출이 얼마냐라고 보니까 16조 정도 매출을 했더라고요. 16조. 그러면 16조를 매출을 했는데 우리가 그때 기준으로 딜 기준이 얼마나요? 4.6조가 나왔습니다. 4.6조. 근데 이제 작년에 이제 독점 계약하면서 누적으로 6.5조로 바뀌었죠. 이제 추가로 된 거죠. 근데 일단 이때 이제 비독점으로 해서 이제 나온 게 어떻게 보면 16조 매출하는 약물에 대해서 34% 정도 비중으로 해서 4.6조 딜이 나왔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의 케이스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알테오젠의 이 34% 정도 비율에 빗대서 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올해 이제 저희가 기술 이전이 나오잖아요. 펩트론 같은 경우. 그러면 24년 기준으로 따져보자고요. 그러면 24년도에 젭바운드는 7.1조를 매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똑같이 알테오젠 34% 정도 비중을 주면 7.1조 매출하는 게 34% 적용하면 2.5조 딜이 나올 거라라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똑같은 티르제파타이드인데 비만 치료제를 팔면 젭바운드고 당뇨병으로 팔면 마운자로입니다. 근데 마운자로가 24년도에 매출이 얼마냐? 17조 정도 했습니다. 17조. 그러면 이제 얘가 34% 적용해서 5.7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젭바운드, 마운자로 두 개를 다 합하면 이제 8.1조, 8.1조나 1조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역대 기술이전 최대 금액이 알테오젠 4.6조거든요. 이게 레코드입니다. 레코드. 근데 어떻게 보면 젭바운드, 마운자로 이 두 개를 합하면 8.1조 D입니다. 8.1조 D. 근데 내가 왜 이게 가능하냐? 어떻게 젭바운드만 할 수 있지 마운자로도 왜 같이 하냐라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뒤에 설명을 할 건데 이 SKU가 되게 많습니다. 똑같이 8가지 SKU거든요. 재고 관리가 되게 힘듭니다. 요번에 그 작년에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게 나왔지만 도매상에서 이제 재고 관리가 어렵다고 했는데, 이 롱-액팅 기술을 하면 이제 그 SKU를 그 8가지인가 그 5mm, 10mm 이런 게 있는 거를 하나로 다 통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릴리 입장에서 되게 재고 관리도 좋고 SKU가 통합하니까 너무나 좋은 거죠. 이제 그걸 뒤에 좀 설명해 있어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젭바운드, 마운자로 두 개 합치면 24조입니다. 24조 매출인데 어찌 보면 요거에 대해 이제 알테오젠의 34% 정도 비중을 두면 8.1조 정도 딜이 나올 거다라는 게 제 예상입니다. 좀 합리적으로 추론했죠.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단군이제 최대 딜이 나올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빗대서 보면 펩트론이 왜 더 이제 알테오젠보다 더 큰 딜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근거를 좀 뒷받침해 주는 걸 제가 좀 정리해 보니까 요 5가지가 정도가 되더라고요. 일단 알테오젠은 어떻게 보면 3조 이상 판매 가능한 의약품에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SC 제형병이 어느 정도 매출 나오는 것들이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대상자가 암 환자입니다. 암 환자만 하는 거고, 세 번째는 뭐냐면 전환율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뭐 키트루다 30%, 뭐 50% 이렇게 전환하는데, 이제 펩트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일단 머크가 아니고 릴리입니다. 릴리. 전 세계 1위지 않습니다. 머크가 5위거든요. 그래서 릴리고, 두 번째는 이제 주사기 비용이 세이브가 됩니다. 이게 연간 2조 정도 된다더라고요. 이제 주로 맞게 되면 주 4회 4번이 필요하잖아요. 월 1회 제형은 어떻게? 한 개잖아요. 한 개. 하나면 되니까 주사기 3개를 아낄 수 있으니까 이게 연간으로 따지면 어떻게 보면 2조 정도 세이브 된다라는 거고, 세 번째는 뭐면 dose escalation 불필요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젭바운드나 마운자로 이게 약물을 최대로 효과하려면 5mm, 10mm, 15mm 이렇게 dose escalation 적응을 시키면서 용량을 늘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 같은 거는 이제 최고 용량이 들어갔을 때 효과가 가장 좋은 거니까. 근데 그 최고 용량을 도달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이제 SKU가 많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는 월 1회 제형이 나오면 이게 조절이 가능하니까 하나로 이제 통합, 이제 dose escalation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가 빗대서 뭐 SKU가 하나로 통일됩니다. 8가지가 아니라 5mm, 10mm, 15mm 다 있는 게 아니라 하나로 통일됩니다. 이게 엄청난 이제 릴리한테 있어서 이 펩트론이 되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는 모든 대상자입니다. 암 환자가 아니라 뭐 살이 비만이 모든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모든 병 환자들한테 다 되는 거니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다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펩트론이 릴리한테 보게 되면 그러니까 머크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은 그냥 특허를 좀 유지하면서 복약의 편의성을 높여준다. 뭐 그 정도 되는 건데, 이제 릴리한테 펩트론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장점이 많은 거죠. 일단 주사기 비용 세이브 되죠. 그다음에 dose escalation 필요 없죠. 그리고 SKU 단일화로 재고 비용도 관리가 또 세이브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펩트론이 1일에 제형을 낸다는 것 자체가 머크가 알테오젠한테 제형 변경을 해서 얻는 이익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 또 기술이 또 펩트론만 또 단독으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대체제가 없어요. 대체제. 그래서 저는 봤을 때 비독점 계약이 아니라 어찌 보면 독점 계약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면 딜이 더 큰 딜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 얘기가 아마 합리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그래서 25년 어떻게 보면 단군 이래, 우리 대한민국 단군 이래 최대 딜이 나올 거라는 게 제가 앞번 얘기랑 요 얘기를 종합해서 하면 이제 그렇게 될 거다. 그래서 저는 최소 8조 이상이 나올 거다. 계약 규모가. 그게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지금 25년도 펩트론은 20년도의 알테오젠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이 20년도 알테오젠의 머크 키트루다 이제 기술 이전이 저희한테는 내비게이션, 지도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 가면 됩니다. 흔들릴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게 똑같이 20년도 3월 20일 주총하고 나서 박순재 대표가 비파마는 기술 이전 될 거다. 그러니까 안심하시라 하면서 주총 끝나자마자 이제 날라다니기 시작한 거죠. 폭등했죠. 그래서 저점 대비 원래 12,300원이었던 게 12만 3,000원까지 10배 올랐습니다. 근데 중간에 6월 24일 날 머크랑 이제 비독점 계약으로 기술 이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9월 3일 최고가 12만 5천 원 찍었습니다. 근데 주총 후 언제? 5개월 동안 상승했습니다. 5개월 동안. 이제 펩트론 뭐지? 지금 이제 주총 끝나고 이제 한 달도 안 됐잖아. 얘는 행보를 오래 해서 그런지 성격이 많이 급하더라고. 나는 좀 더 행보하면 우리 회원님들 몰빵 더 시켰을 낀데 좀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 근데 너무 빨리 올라가서. 근데 지금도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최소 5개월 이상은 계속 우상향 할 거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건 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역사를 공부하는 거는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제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기다리고 계셔라. 그리고 절대 사팔사팔 하지 마라. 단타치지 마라. 가만히 두고 계셔라. 그런 게 제 얘기입니다. 두 번째, 이건 뭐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진짜 이거는 제가 20년대 이 투자를 하면서 진짜 내가 뼈저리게 느낀 교훈을 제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구독자님이 이런 실수 하지 말라고 제가 지금 저번 주 수요일부터 이거 영상 제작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내 말대로 딱 됐잖아요. 왜냐면 첫 번째 하다가 날라갔다. 오늘 날라갔죠. 전고 뚫고. 이번 주 완전히 날라갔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100원 200원 싸게 살려다 못 사고, 그리고 조정 오면 사야지. 떨어지면 사라고 못 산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다음날 되면 시초가에 바로 사라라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절대 단타 치지 마세요. 날라갈 때는 싸게 팔고 비싸게 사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이 단타 치는 게 나는 제일 최악입니다. 최악. 왜? 자꾸 이거 날라갈 때는 못 맞춘다니까. 오늘 사가지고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면 중간에 다 20%에서 15% 먹고 다 팔았다니까. 그러면 이제 쫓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단타 치지 마세요. 이럴 때는 제발 제발 우리 멤버십 회원님 구독자님은 절대 단타 치면 안 됩니다. 가만히 두고 계세요. 가만히. 최소 얼마까지? 10조까지. 그리고 변동성은 생길 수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고 하루에 뭐 15%도 땡길 수도 있고 한데 흔들리지 마세요. 아직까지 너무 쌉니다. 그러니까 10조까지는 목표가까지 흔들지 말고 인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절대 사랑에 빠지면 안 됩니다. 연애만 해야 됩니다. 연애만. 그게 제가 알테오젠 20년도에 개시세 나고 나서 조정 3년 버티고 나서 24년에 또 폭발했죠. 3년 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올해 10조 정도 되면 이별 준비하고 20조 되면 깔끔하게 헤어지자. 그리고 하반기에는 뭐 멋진 애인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알테오젠이 키트루다 시판, 모멘텀, milestone 1.5조를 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올해 상반기에는 투자하자. 하반기에는 뭐 알테오젠 몰빵 가자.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이래서 정리하면 펩트론의 가치와 전망, 국내 최고의 upside입니다. 지금 사도 3배에서 5배 수익 가능하다. 현재 시총 3.8조인데 최소 10조에서 20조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빅파마 일라이릴리의 선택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제약바이오 거의 오늘부터 이제 대장주로 등극한 거 아닙니까, 펩트론? 그게 왜 그랬냐? 알테, 리가, 오름, 인벤, DNT 뭐 내가 다른 종목도 눈에도 안 차는 게 뭐냐면 얘는 일라이릴리입니다. 일라이릴리. 전 세계 1위 제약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인텔 반도체로 따지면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하고 뭔가를 해야 뭐 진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날아가지. 뭐 자꾸 뭐 보시고 저 뭐 인텔 이런 애들하고 하면 안 된다니까. 근데 그 펩트론은 일라이릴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리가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리가캠 하면 ADC잖아요. ADC 분야 제일 큰 거는 뭐냐면 그 NO2예요. NO2. NO2가 작년에 5조 팔았어요. 5조. 근데 NO2한테 그 리가캠이 기술 이전 안 했잖아요. 1등한테 안 하고 2등, 3등한테 그 기술이 한대. 그러면 1등이 5조를 파는데 그 5조를 팔면 5% 로열티 때리면 2,500원 영업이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upside가 너무 안 되는 거야. 근데 예를 들자면 펩트론 같은 경우에 28년대 젭바운드 비만 치료 시장에 30조 정도 한다면서요. 30조 정도 판다면서요. 그 5% 때리면 얼마예요? 4조라니까. 영업이익만 4조.
2,500과 4조입니다. 4조. 어마어마한 차이가 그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리가켐 이런 거 사지 말아요. 좋은 회사인 건 아는데 얘기했다시피 좋은 회사와 위대한 회사를 고를 줄 알아야 되니까 우리는 위대한 회사를 사야 우리 주식으로 진짜 5배, 10배 먹을 수 있다. 그 위대한 회사라는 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회사. 세상에 좋은 회사는 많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회사를 사지 말고 위대한 회사를 사자. 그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이런 upside가 큰 게 알테오젠, 펩트론이다 라는 게 제 말입니다. 근데 알테는 하반기에 가고 모멘텀이 하반기에 있고 상반기에 펩트론을 가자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야 세상에 100% 어딨냐 이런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게 일단 첫 번째, 우리는 신약이 아닙니다. 플랫폼 기업입니다. 신약은 1상, 2상, 3상 다 해야 되고 될지 안 될지도 기적에 가까운 일인데 우리는 시판돼서 판매되는 약을 제형 변경을 하든 롱액팅 기술 주일의 제형을 월일의 제형으로 바꾸든 이렇게 기술을 바꾸는 겁니다. 바이오 베터 기업입니다. 그래서 플랫폼 기업에서 리스크가 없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2005년도에 펩트론이 기술을 이전했었어요. 그래서 상업화해가지고 실제로 제품이 나와서 지금 연간 200억 이상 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판매 1위입니다. 국내에서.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릴리가 펩트론을 선택하는 이유가 스마트데포 플랫폼을 선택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대웅제약의 루피어데포주 요거를 이제 상업화 이력을 높게 평가해서 그렇게 목매달아서 했다 안 합니까? 그 노보노디스크가 먼저 접촉을 했는데 이제 릴리가 뒤늦게 합류해가지고 여튼 이제 펩트론을 로보노를 벌리고 릴리를 선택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기사 내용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 리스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펩트론에 있어서 이제 2005년 진짜 글로벌 바이오텍으로 가는 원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기로는 주가는 10조에서 20조, 주가는 50만에서 100만 정도 예상이 되고 장기로는 200조 정도 바라볼 수 있는 회사다. 200조면 지금 얼마죠? <laughs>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보, 그러니까 뭐 행보는 아직 지금 급등하고 있죠. 이 급등할 때 마인드 컨트롤, 강력한 자기 확신, 신념을 가져야 됩니다. 10조까지는 무조건 눈 하나 깜짝 안 한다. 손 하나 까딱 안 한다. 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펩트론을 사라는 건 30%, 50% 먹으라고 사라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3배, 5배, 예? 진짜 주식 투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어떻게 보면 펩트론 투자다. 그만큼 이제 위대한 종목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투자했다는 걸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저희가 190TV 이제 회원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오늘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400 몇 명이지? 450명인가? 아, 466명이랍니다. 좀 많이 들어왔는데, 여튼 제가 이 카톡방을 만든 이유는 그겁니다.
저 리딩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저 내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내일은 못 맞춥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런 경험, 내가 이런 그 알테오젠을 통해서 500%, 900% 먹었을 때 그런 이제 느꼈던 것들, 놓쳤던 것들을 이제 경험을 말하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내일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이 방을 만든 이유가 첫 번째 뭐냐면 팔지 말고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내가 투자하는 회사를 잘 알기 위해서 궁금한 거 올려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 줍니다. 검증하고, 그리고 저 방에 저보다 고수인들 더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다 검증하고 이제 집단 지성을 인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함께하면 멀리 갈 수 있다. 지금 저도 오늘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진짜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같이 으쌰으쌰하고, 오르면 이제 서로 이제 기쁨에 뭐 이렇게 나누고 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좋은 위대한 종목 수익도 같이 내면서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멤버십 방이 되게 저렴해요. 한 달분에 이제 실버는 6,900원이고 골드는 12,000원인데 차에 있는 골드는 골드 영상이 따로 있고 뭐 그 비싸다 부담스럽다 하시면 6,900원 정도만 하셔도 우리 카톡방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같이 이렇게 즐겁게 투자하시면서 돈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치면 저는 오늘 이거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아빠, 우리 집은 왜 부자야? 응, 아들, 아빠는 24년도에 펩트론을 몰빵했단다. 진짜 올해가 저는 작년에 24년도에 알테오젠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은퇴를 했고, 올해 우리 가족의 펩트론이 불을 일으켜줄 종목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불을 일으키는 이제 첫 단추를 오늘 시작했다. 정보를 뚫었으니까 이제 진짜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얘가 50만 원 갈지 100만 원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최소 50만 원 이상은 갈 거니까 손 하나 까딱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올해 이제 펩트론 갖고 50만 원, 100만 원 해가지고 큰 수익 얻어가지고 그동안 돈 때문에 내가 못했던 것들도 좀 다 해보시고 좀 여유롭게 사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오늘 뭐 여튼 뭐 좀 중복된 얘기가 많은데, 근데 중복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지금이 뭐 다른 거 공부가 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멘탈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단타 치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 4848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급등주들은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손가락 관리수 잘 하시고 해서 10조까지 같이 하셔가지고 올해 큰 수익 한번 보시자고요. 아시겠죠? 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